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찾아왔습니다.
감사해요.
오늘 또 맞붙게 되는 신한은행 같은 경우에는 지금 2승으로 1위에 있고 그런 상황이어서 우리 선수들이 더 부담감이 많을 것 같아요. 오늘 경기는.
신한은행이 지금 2승을 거두면서 분위기가 좋지만 또 이런 팀을 상대로 승리를 거둬서 분위기를 또 우리 팀 반전시킬 수 있다고 하면은 더 좋은, 이겨야 되는 이유가 더 많기 때문에 오늘 경기가 더 기대가 되는 거죠.
그쵸.
신한은행 외곽만 잘 막으면 이길 것 같아요. 아, 날카로운 분석이에요. 호준이 MVP2.
저희가 또 여기서 여러분들의 몫까지 열심히 응원할 테니까 우리 개막 첫승 거둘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해 보겠습니다.
네.
네,
5명의 스타팅 선수입니다.
아,
심성영, 최희진, 강하정, 박지수, 김민정 선수입니다.
바깥에서 예, 아예 관중석 안에, 그러니까 경기장 안에서
자, 경기
갑니다!
Let's go!
시작되겠습니다.
Let's get it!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갑시다! 첫 골 가자!
Let's get it!
경기하는 하얀색 경기복이 원정팀 KB스타즈
자, KB스타즈의 오늘도 KB스타즈의 성공으로 시작됩니다.
자, 첫 골 기분 좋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심성영.
자,
KB스타즈가 먼저 공격을 시도했고, 자, 박지수 반대쪽으로 좋습니다.
자, 지금도 박지수 선수 쪽에 수비가 엄청 적극적으로 들어오거든요.
왼쪽으로
왔어! 간다!
Let's get it!
민정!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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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초반부터 선수들의 몸싸움이 치열합니다.
아으!
갈게! 좀 이따 갈게요.
들어가지 않았고 계속해서 박지수,
아, 좋습니다. 괜찮아요?
지수!
나이스!
박지수! 호!
박지수와 지금 김수현 선수의 몸싸움이 아주 치열하네요.
오, 지금 박지수, 김수현 선수 몸싸움 치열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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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조금만 더.
한채진의 돌파 뒤쪽으로 김수현에게.
자, 없어요, 없어요. 4, 3, 2,
김수현 여의치 않습니다.
2.
시간 1초 남았습니다.
1!
후!
자,
자, 시간 오버!
Good! 가자!
지났고
선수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두 명은 기본으로 달라붙는다고! 내 사랑 심성현!
빠르게 던집니다.
호!
아, 오케이. Nice 팅!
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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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바.
Nice 팅! 아, 흐르는 볼이 신한에게로.
아! 쭉!
오!
왔다!
심성영 nice steal!
심성영,
Nice steal!
심성영의 득점.
성영아, 난 널 사랑해!
야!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런 얼굴 표정이 조금 전에 나왔습니다.
자,
자, 집중력 최고!
KB의 공격 정면에서 자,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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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오!
민정!
과감하게 던집니다.
자신있게 가야죠!
나이스!
민정 누나!
자, 오른쪽 코너 다시 열렸습니다.
오, 났어요! 났어요!
심성영.
나는! 다시 가나요?
다시 김소담.
김소담에게, 김소담 반대쪽
8.
잘 봐줬네요.
심성영의 석점.
심소담 3, 3, 3!
<laughs> 심성현!
심소담!
네.
우리 또.
아, 제 지금 감정은 1쿼터 끝나고
자, 반대쪽
아!
말씀드릴게요!
9패!
박지수, 영어로 하면 지수파!
박지수! 지수파!
나 오늘 몸 나가도 좋아!
와.
오.
디펜!
빅패!
디펜!
아, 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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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바. 이거, 아!
아, 나이스 스틸!
최희진 짱! 좋아요.
자, 우리
지수!
하지 못했고 박지수의 2점
그렇지!
아! 아름답습니다.
반칙이 일어났는데요.
아, 여기서도 반칙까지 나왔나봐요.
골로 인정되고 반칙까지?
자, 이렇게 되면은 인정이 되고 공격권
나이도 나이도?
들어서 신한은행은 트랜지션을 빠르게 달려주고 있거든요.
자, 우리 KB 선수들이 지금 아으, 지수팍! 리바 정립 후에 다시 한번 득점!
와! 이거죠! 맘먹으면 골 밑에서 아니면 패스!
사기캐, 사기캐.
아. 선수가 멋진 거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이쁜 거 멋진 거 남은 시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나이스 지수!
저건 진짜 와!
와, 주고 받고 주고 빠져서 본인이 직접 연결 메이드까지. 와우. 자, 우리 선수들 당황하지 말고.
조금 더 부탁드립니다. 오, 좋아요.
오, 정말.
민정!
야, 우리 또 김민정의 under layup. Wow. 야, 김민정 선수 방금 스텝 놓는 거 보셨습니까?
리듬 탑!
네.
And no.
자, 또 한 번 스크린 박지수. 심성현 3포인트! 나이스 리바! 나이스 리바 체인지!
히!
와. 와.
최희진! 최희진 초이!
최희진! 최희진! 와, 지금 진짜 큰 겁니다, 여러분.
후!
정말 볼 떨어지는 자리 너무 잘 선점해가지고 귀한 골밑 득점 좀 올려줬고요, 최희진 선수.
자, 다시 한번.
자, 3쿼터 첫 공격.
와!
아, 강하정!
이것이 아정 and 지수!
이야, 지금 강하정 선수 A 패스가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후!
박지수 선수, 네네, 잘 봐줬고요.
아예 노리고 준 거죠. 아이, 파이팅!
또 우리 박지수 선수가 메이드 잘했네요. 그래서 또 신한은행의 턴오버를 유도해냈고요.
좋아요. 자, 야, 저거.
자, 여기서 강하정
<laughs> 저기 인천 가는 배 좀 예약해주세요. 저 인천 가야겠어요. 자, 배 좀 예약해주세요.
자, 우리 강하정 선수의 오늘 경기 첫 득점 3포인트였습니다. 공격에 있어서 이제 본인의 포지션이 좀 덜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21득점. 그리고 오늘 우리 김민정 선수가 리바운드를 박지수 선수보다 더 잡아줬습니다. 리바운드 6.
와우!
나이스! 김민정!
민정!
김민정!
아나운서분 계시잖아요.
아, 네네. 오, 박수미 아나운서님.
허, 3포인트.
박수미 아나운서의 목소리 막 계속 듣고 왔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그런지 오늘 굉장히 톤이 좋으세요. 자,
<laughs> Let's go, let's go!
이번엔 와,
와, 이번엔 또 최희진 선수.
제가 사랑하는 분이에요.
<laughs> 디펜!
디펜. 와!
와, nice block! 박지수! Nice block!
박지수
우와! 우와! 속도 봤어요? 속도 봤어요? 속도 봤어요?
와.
그렇죠.
아, 지르박이 아니라 지수박 나이뚜. 자, 1초입니다.
잘 따라다니네요.
디펜!
1,
디펜!
와, nice steal, nice steal.
아! 응원이 들린다!
최희진 나이스 스틸.
최희진 선수가 볼을 커트해냈고,
좋습니다.
자, 이제 남은 시간이 50초니까 공격 한 번, 수비 한 번, 다시 공격 한 번!
자, 최희진.
슛!
자, 최희진 선수의 3포인트. 와.
차분하게. 뭐야?
자, 우리 감독님이 지금 한번
지금 벌리라는 소리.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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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3 포인트!
와.
13, 12. 하나, 이번엔 누굴까요?
자, 지수파.
지수팍. 왔다!
자, 캐팅강. 김민정 선수가 괜찮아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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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요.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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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파울. 파울, 파울, 파울. 누구 파울인가요? 자, 누구 파울이죠? 9번이라고 하네요.
9번 이경은?
신한은행 9번이면 이경은 선수인데.
선수는 지금 슛 동작이라고 시그널을 했고요.
이경은 선수 5반칙 퇴장입니다.
아, 그래요?
반칙입니다.
그러면 이경은 선수. 네. 이경은 선수 수고하셨어요. 자, 두 번 정도만 좀 24초 보내고 가면 안 될까요, 진짜? 아, 이러면 또 안 되구나.
아, 박지수.
지수 또 잘 빼줬고요. 석점.
아!
야.
저기
3, 3, 3, 3.
제가 중계방송 얘기가 나오네요. 브레이크 이후에 들어오실 수가 있다고 하니까.
오.
조금만 더 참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김민정, 김소담, 3포인트.
피부미!
3, 3, 3, 3.
소담 소담! 마지막 버저비터 가나요? 악수해도 괜찮고요. 에?
보내면서 끝내는.
찐!
아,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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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이게 또 들어갑니다. 박지훈 선수의. 자, 마지막 박지훈 선수의 슛이 들어가면서 저희가 86대 61 KB스타즈 개막전 첫 승입니다.
아. 와우!
개막 후 첫 승! 우리 또 박지수 선수 27점 11리바운드. 양팀 통틀어 최다 득점 올려줬고, 심성영 선수 17득점, 김민정 선수 15득점. 오늘 득점 분포도 상당히 고르고 이상적이었다.
겁나 이상적인 경기죠. 아.
이제 연승 가죠. 자, 우리 KB스타즈 또 오늘 경기 개막 이후에 우리 2연패를 타면서 선수들이 상당히 부담이 많았을 텐데 오늘 경기에서 또 귀중한 개막 첫 승을 올려줘서 우리 선수들 너무 고생했고 너무 또 이렇게 좋은 경기 보여줘서 고맙다는 얘기를 전하고 싶네요.
와. 후! 후! 정말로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두 경기 너무 마음고생하셨을 텐데 너무 감사드립니다.